안녕하세요. 잠수함 연구소장입니다. 잠수함은 물속에서 표적이 어디로 움직이는지를 어떻게 알까요? 표적의 움직임을 분석하는 것을 TMA, Target Motion Analysis, 우리말로 표적 운동 분석이라고 합니다. 잠수함에서는 널리 통용되는 말이고 잠수함 관련 게임을 할 때도 나오는 용어입니다. 표적 운동 분석이라는 말 자체가 생소해서 그렇지 실상 우리는 움직일 때마다 이 표적 운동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서로 부딪히지 않고 걸어갈 수 있을까요? 그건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눈으로 보고 머리로 계산했기 때문입니다. 가까이 오는 사람을 보며 그 앞으로 지나갈지 뒤로 지나갈지를 계산했기 때문이죠. 이렇게 관심 있는 상대의 이동을 분석하는 것을 표적 운동 분석이라고 합니다. 군함에서는 표적의 이동을 정확히 분석해야지만 나의 안전을 보장하고 전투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무장이 있어도 표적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알아야 명중시킬 수 있습니다. 표적 운동 분석이란 표적이 어디에서 어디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알아내는 것입니다. 이를 좀 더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표적의 네 가지 성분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즉, 표적의 방위와 거리, 그리고 침로와 속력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군함에 있는 레이더를 이용하면 표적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즉, 나로부터 방위와 거리를 산출합니다. 일정 시간 뒤에 다시 표적의 위치를 찾으면 해당 시간 동안 움직인 방향과 거리가 나오므로 표적의 방위, 거리, 침로, 속력이 모두 해결이 됩니다. 잠수함에도 레이더가 있지만 물 속에서는 레이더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레이더는 물 밖에서 전파를 이용하는 장비입니다. 물 속에는 전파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음파를 이용해야 합니다. 음파를 이용하는 장비를 소나라고 부르는데 소나에는 능동 소나와 수동 소나가 있습니다. 능동 소나는 레이더의 원리와 같습니다. 내가 소리를 보내면 표적의 반향음으로 표적의 방위와 거리를 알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 뒤에 다시 표적의 방위와 거리를 산출하면 표적의 침로와 속력이 나옵니다. 이렇게 능동 소나를 이용하면 표적 운동 분석을 쉽게 하는데 문제는 나의 위치가 노출되기 때문에 잠수함에서는 이 능동 소나를 꼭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고 평상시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잠수함에서 표적 운동 분석에 사용할 수 있는 센서들은 레이더와 능동 소나 외에도 있습니다. 잠망경은 사람 눈으로 직접 표적을 보는 것이기에 어떤 정보보다 신뢰성이 높습니다. 잠망경으로 표적의 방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적의 침로를 알 수 있습니다. 표적이 나를 보는 방위가 180도인데 표적이 왼쪽 10도 방향을 보이고 있다면 표적의 침로는 190도입니다.
또 표적의 높이와 잠망경의 눈금으로 보이는 각도를 가지고 표적의 거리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적이 일으키는 웨이크의 크기를 보고 표적의 속력을 짐작해 볼 수도 있습니다. 신형 잠망경에는 레이저를 쏘아서 표적의 거리를 알 수 있는 장비도 있습니다. 이 장비가 있으면 표적의 방위 거리를 알 수 있고 두 번 이상 측정하면 침로 속력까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최신 수상함에는 상대가 쏘는 레이저 파를 수신하는 장비도 달려 있기에 조심해서 사용합니다. 또한 잠수함에도 표적의 레이더파의 방위와 주파수를 수신하는 ESM 장비가 있습니다. ESM을 이용해서 표적의 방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 장비를 이용해서 우군이 사용하는 네트워크에 접속하면 인근 우군 세력들이 보내주는 표적들의 표적 운동 분석 정보들이 있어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과 같은 잠망경, ESM과 통신 장비는 수상이나 잠망경 심도에서는 사용할 수 있지만 이보다 깊은 심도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깊은 심도에서의 표적 정보는 전적으로 소나에 의존하게 됩니다. 모든 움직이는 물체들은 소리가 있습니다. 잠수함은 움직이는 물체의 소리를 듣는 여러 종류의 수동 소나가 있습니다. 이 수동 소나에 소리가 점점 크게 들리면 표적이 가까워진다는 것이고, 소리가 점점 작게 들리면 표적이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동 소나로 그 소리의 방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리의 방위만 가지고 어떻게 표적의 거리, 침로, 속력까지 알 수 있을까요? 여러 수학자들은 표적의 방위 정보만 가지고 표적 운동을 분석하는 기법을 개발했습니다. 표적 방위는 한 개의 정보이지만 여러 개의 방위 정보를 받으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여기 서 있고 오른쪽에서 차가 온다고 가정하고 1초 간격으로 계속 표적 방위를 그려보면 차가 멀리 있을 때는 방위 변화가 거의 없지만 나와 가장 가까이 지나갈 때는 방위 변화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멀어지면서 다시 방위 변화가 작아지다가 나중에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것을 수평을 방위, 수직을 시간 성분으로 그래프에 그려보면 표적이 가까워질 때 또 멀어질 때 특정한 곡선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곡선이 교차되는 점이 표적이 나와 가장 가까운 곳을 지나는 지점입니다. 또 표적의 방위 정보만 가지고 거리와 침로, 속력까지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방위선을 그으면 표적이 대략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 수 있습니다.
표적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지만 아직 속력을 모르기 때문에 표적거리가 가까울 수도 있고 멀 수도 있습니다. 이때 내가 침로를 한번 바꾸어 봅니다. 그러면 실제 표적의 거리, 침로, 속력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표적운동 분석이 끝납니다. 수상함이 지그재그 기동을 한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정한 침로 속력으로 가게 되면 잠수함이 표적 운동을 쉽게 하기 때문에 이를 방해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잠수함은 변침을 해야지만 표적운동 분석이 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표적의 방위 정보가 있을 때 변침하기 전이라도 표적의 거리 정보를 안다면 표적운동 분석이 됩니다. 잠수함에 따라 수동으로 표적거리를 분석할 수 있는 수동거리 측정 소나가 있는 잠수함은 변침을 하지 않더라도 표적거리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표적운동 분석을 쉽게 해줍니다. 이런 방법 외에도 수동으로 표적거리를 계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 저주파 소나를 이용해서 표적의 기계 소음을 잡아서 그 시간별 주파수 변화를 가지고 표적거리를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가로축을 주파수로 하고 세로축을 시간으로 기점을 하면 가까워질 때는 주파수가 줄어들고 멀어지면 주파수가 늘어나는 정도를 가지고 표적거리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표적이 발생하는 순간소음을 가지고 직진파와 해저에 반사되어 들어오는 반사파의 시간 차이를 이용해서 표적거리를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표적이 1분 동안에 변하는 방위를 방위 변화율이라 하는데 이 방위 변화율을 가지고 수동으로 표적거리를 계산하는 기법도 많이 있습니다. 간단히 예를 한 가지 들면 내가 270도 방향으로 5노트로 움직이고 표적이 090도 방향으로 10노트로 움직이며 표적의 방위 변화가 1분 동안 1도였다고 하면 표적의 거리는 5 플러스 10 나누기 1마일, 즉 15마일이 됩니다. 표적의 속력을 수동으로 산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수동 소나로 표적의 추진기가 1분당 몇 바퀴를 도는지 알 수 있습니다. 표적별로 1노트당 몇 바퀴를 도는지 사전 정보를 가지고 현재 속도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산출되는 표적의 방위, 거리, 침로, 속력을 표로 나타내어 보면 개략적으로 방위와 거리는 7가지 수단으로, 침로와 속력은 5가지 수단으로 그 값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잠수함 내부에는 상황별로 여러 가지 종류의 표적 정보가 계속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온 정보 중에는 신뢰도가 높은 것도 있고 상대적으로 낮은 것도 있습니다. 표적별로 가용한 정보를 수집하고 우선순위를 정해서 정확도가 높은 것은 받아들이고 정확도가 낮은 것은 버리는 필터 처리를 컴퓨터 내부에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표적 운동 분석을 위해서는 표적의 정보를 수집하는 센서들이 좋아야 하고, 이를 처리해주는 컴퓨터 처리 능력이 좋아야 하고, 이를 수동으로 분석하는 승조원들의 숙련도가 높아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모두 충족될 때 표적 운동 분석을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고 전투력이 높은 잠수함이 되는 것입니다. 이상 잠수함 연구소장이었습니다.